봄나라 수행의 과정. 봄나라 수행의 과정. 송도에서 오이도까지 도착하려면 형이상학 전자책을 자기 눈으로 글자를 보면서 자기 귀로는 낭독 소리를 듣는 연습을 부지기수로 하면 입자는 밝은 대낮에만 보이고 어두운 밤에는 보이지 않지만 소리는 낮이나 밤이나 구애를 받지 않으니 눈으로 사람을 보는 것보다 귀로 그 사람의 소리를 들어보는 것이 더욱 명료하게 감이 오므로 남의 소리를 듣기에 앞서 자기가 내는 소리를 자기 귀로 즉시에 듣는 연습부터 하는 것이 순수라고 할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들의 소리는 다 들으면서 자기가 내는 소리는 듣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서 자기가 봄나라 책 낭독하는 소리 듣기 연습을 부지런히 하셔야 합니다. 자기가 말하는 소리를 자기 귀로 들으면서 말할 정도가 되면 남들이 내는 소리를 듣기만 해도 즉각 그 사람의 성질, 기질, 체질이 느껴지는 신통력을 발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물질이 계획된 국제도시 송도를 떠나 오이도에 도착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오이도에서 대부도까지 가려면 원수가 은인이라는 명제를 부정하지 않고 긍정할 수 있어서 양극단이 음양 명암이 음과 양으로 명과 암으로 분열되지 않고 하나로 융합된 도리에 막히지 않고 상극에서 상생으로 중도행을 할 수 있어야 가장 높은 고개인 대부도를 넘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가파른 길을 올라가는 과정인지라 힘든 과정이나 앞으로 나아갈 길은 내리막길인지라 수월하게 내려갈 수 있어서 선재도를 넘어가려면 좌뇌인 마음본위의 두뇌에서 우뇌인 정신본위의 두뇌로 이사를 한 다음 목을 거쳐 가슴의 심폐기관을 만나 밖으로만 맴돌아 버릇하여 심폐기관은 잠시도 쉬지 않고 심지어 밤에 자는 동안에도 홀로 깨어나 일구월심으로 나를 살리는 은인 중의 은인 줄도 모르고 더욱이 주인된 도리로서 이따금 상봉하지도 않았음을 미안하게 생각한다고 말하고 종종 만나기로 약속한 다음 숨죽여 몸으로 닿는 곳인 하단전에 이르러 정신이 하단전에 주하게 되면 정중동으로 운기조식이 일어나 호를 통하여 뜨거운 피가 발바닥까지 흘러내리는 화강과 하단전이 불쑥 솟으면서 찬 공기를 두뇌 끝까지 밀어올리는 수승이 절로 이루어지니 몸이 찬 데서 일어나는 병인 몸병과 두뇌가 뜨거운 데서 오는 병인 마음병을 즉각 치유하게 되니 선재도를 떠나 돌아봄으로 광대무량한 하늘인 천당을 보고 천당에서 빛나는 광명이 본태양의 빛으로 빛이 강렬하지 않고 은은하여 눈이 부시지 않고 너무 어두워 답답하거나 무섭지 않으며 음양일색으로 음양이 분열되지 않아서 음양이 융합된 광명을 보니 극락까지 보매 영이 흥한 영도에 당도하니 물질이 계획된 선천세상이 끝나 인간 계획 이루었으니 후천 계획이 시작되도다. 만세 만세 만만세로다. 만화처럼 그랬어. 여러분 좀 알기 쉽죠? 어.
들어져. 송도에서 오이도 넘어갈 때는 뭘로 넘어간다고? 자기 소리 듣기 연습. 자기 소리 들리면은 송도에서 오이도 도착한 거고, 그 다음 오이도 제일 높은 고개 대부도 넘을 때는 뭘로 넘어가? 원수가 은인인 도리를 긍정을 해야 돼요. 근데 긍정을 하면서 야, 원수가 은인 맞아? 이러면 몰라, 아니야, 아닌 같은데 이래 보면 안 돼. 어, 맞아, 틀림없어. 이렇게 돼보면 넘어가는 게야. 그 자기가 자기한테 물어야 돼. 뭐 남한테 물을 필요 하나도 없는 거야. 예. 그러니까 자기가 자문자답 해가지고 대긍정으로 돌아서야 돼. 이게 되면 대긍정이 다 돼. 이 원수가 은인이라는 게 어떻게 원수가 은이냐. 우리는 배운 건 말이야. 택도 없는데. 그것만 되면은 이 세상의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보장이 생기는 거야. 예. 그거 이제 그걸 하게 되면 제일 높은 고개를 그게 넘어간다 이게. 그 다음부터는 밑으로 내리막길이라. 그 다음, 그 다음에 이제 그 오이도에서 가면은 그 다음에 뭐지? 선재도야. 선재도 가면 이제 그,
대부도 넘은 다음에 선재도.
어, 대, 어, 오이도 대부도 넘어가지고 가면 이제 제일 높은 고개 넘어가면 밑으로 내리막길이거든. 그 선재도랑은 저 신선선자에다가 제주제자. 신선의 재주를 부리는 곳이야. 거기서부터는. 그거는 이제 하단전에서 이제 정신이 하단전에 턱 뿌리를 내려버렸어. 뿌리를 내리면 운기조직이 저절로 돼야. 억지로 하는 게 아니야. 이게 저절로 말이야. 여기 딱 가면은 이게 중심이 돼가지고 살렸다 죽였다 하는 거지. 들이, 들이마실 때는 살렸다가 내 뽑을 때는 죽는 거든. 살렸다 죽였다 생사 생사를 되풀이하면서 생사가 동일한 이치를 거기서 하면서 말이야 하게 되면 화강수승이 된다. 화강수승이 되면은 몸과 마음을 고칠 수 있는 그 능력을 가지게 되지. 약 안 먹고 시간을 기다릴 필요 없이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이런 이치. 이거는 과학으로 가지고 불가능이야. 이건 누구나 다 돼야. 약은 먹어도 맞는 사람이 있고 안 맞는 사람이 있죠. 이건 누구든지 하면은 다 된다 이 말이야. 이길 돼야 이제 과학으로 다 졸업한 거지. 과학. 응? 약에다 의존하지 않는다 이야. 내 혼자서 나를 갖다가 치유할 수 있는 능력. 그래야 뭐 뭐 뭐 뭐, 응? 뭐 당, 당이 얼마니 뭐 혈압이 얼마니 말 잴 때마다 다른 거 말이야. 어떻게 하란 말이야. 그래. 죽다 죽는까지 약만, 약만 먹고 뭐 약 팔아주고 죽으란 말이야 이게. 이렇게 돼야. 이렇게 되면 또 끊어도 돼야. 그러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거 뭐, 그거 뭐, 뭐 중심 딱 잡은 사람이 뭐, 그 흔들릴 필요 없는 거지. 그렇게 하면 돼도 보장이 참 만고강사이지. 안 그래? 예.
그런데 선생님께서 형이상학은 과학과 도학이 같이 간다고 그 전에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같이 가니까 이런 소리 하지. 안 그러면 약소리도 할 필요가 없지.
그렇게 되기 전까지는 약에다가 의존하는 것도 좋고 병행하는 것도 좋고, 병을 써도 그걸 그런 심정에서 알고 쓰는 거라.
알고
아, 육체에다 쓰는 거고, 정신만큼은 내가 뭐 약을 안 먹어도 고칠 수 있다 이 말이지. 또 정신에는 병이 없다 이 말이야. 심신에는 병이 있지만은, 그러니까 정신이 몸 병이 없는 놈이 정신과 저 마음과 몸과 통하게 되면은 말이야, 번쩍하는 순간에 그냥 금방 나와버린 거지. 그런 이치라. 아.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그 수행의 과정을 갖다가 이 마침 그거 말이야, 그 인천에다가 그런 그 이름을 갖다 그렇게 딱 알맞게 딱 붙여놓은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걸 갖다 써먹는 거예요. 그냥 내가 지은 것도 하나도 없어. 그냥 우연히 갔다가 그냥 글로 차가 빠지는 바람에 그냥 갔다 오다가 보니까 야, 이상한 제목이네 이래가지고 갖다 쓴 거예요 이게. 근데 경인지봉에 이제 그 영도에가 그 인천 상륙작전의 전초기지거든.
네.
그 그때도 우리 서울을 살렸고 지금도 서울을 살리기 위한, 형이상학을 살리기 위한 전초기지가 목적지가 영이, 영흥도가 돼, 돼버린 게요. 실질적인 우리 저 서울 상륙기지가 인천 상륙작전이거든. 인천 상륙작전이 영흥도에서 일어났단 말이요. 우리는 영흥도에 몇 번 갔다 오면서도 그쪽에 그 해안을 안 가가지고 깜깜하게 몰랐는데 원, 원천님이 와가지고 어, 식구들끼리 갔다가 구경하고 와서 그 사진 찍어가지고 얘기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알았어. 다음에 우리 영도 가면 영도 여기 간다 한 시간밖에 안 걸리거든. 시간이 저 봄 다시 되면 말이야. 한번 그 저 나들이 갑시다. 가가지고 그 저, 저, 그 뭐야 그 비, 비석 쓰라는 거이? 인천 상륙작전 전초기지라고 해놓은 거이? 그 앞에서 사진 한번 찍어버려. 어, 진짜 역사적이야. 서울 탈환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디딘 곳이 영도고, 또 서울 탈환 아니라 이 형이상학을 목, 목적지가 바로 영도가 되어버린다. 영이 흥하는 곳이니까. 정신개혁이 되는 곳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인천이라는 곳이 어떤가 하면 전 세계인들이 말이야, 이제 형이상학 공부하고 이제 우리 한국이 이제 종주국이 돼야. 종주국이란 말이 좀 어폐가 있다. 메카야. 메카가 되니까. 뭐 여기서 나온 말이고 서울에서 나왔고 한글로 썼으니까 저거가 말이야, 우리나라 와봐야 될까 이가.
그래 오면은 저, 저것도 안 걸려. 어? 바이러스도 안 걸린단 말이야. 어? 공부하러 오는 놈들은. 예. 그래 이제 영종도에 있는 그 우리 인천공항으로 딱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이제 영도에 가서 하룻밤 자고 그 영도에 그 호텔을 지금 사백오 호짜리를 짓고 있어. 그 두 개씩 해도 팔백 명이 잘 수 있는 게거든. 엄청나게 큰 호텔이거든. 음. 그래 그 일 박을 하고 말이야. 그 일 박을 하는 동안에 뭐 우리가 가더니 누가 가가지고 저녁에 말이야. 저 밥 먹고 난 뒤에 저 형이상학을 총론을 한번 쫙 강의해버리래. 우리들 열 명 중에 한 명이 그거 같이 담당하란 말이야, 누가. 응? 그러고 그 하룻밤 자고 난 뒤에 이제 스쿨 배를 타고 말이야. 배가 뭐지 이름이?
크루즈,
크루즈. 크루즈를 타고 그, 서, 그 앞으로 나와가지고 그 뭐야 그 운하 이름이 뭐지?
아라뱃길,
아라뱃길. 아라뱃길 통해 가지고 반포까지 와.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남산 터널을 뚫고 가가지고 무슨 길? 돈화문길.
도나무길,
돈화문길이 지도에 새로 생겼어. 그게 아주 최고 이제 우리 저 중, 중심길이 돼버렸어. 어.
반포 나루에서도 그게 세빛섬, 세빛섬.
어, 반포놀이 세빛, 세빛섬.
세빛섬. 이름이.
오, 그것도 은근하게 붙여놨네. 어. <laughs> 세빛이, 세빛이지. 어. 그런 것이 눈에 선해져. 예? 근데 그 우리 주동이, 우리 전부 다 주동을 할 수 없고, 호텔이라든가 비행기가 있고, 우리가 거기 가서 형이상학만 약간 해줘. 이? 그 말하자면 우리는 뭐야?
가이드.
가이드야, 가이드. 응? 어. 가이드는 뭐, 저, 일절 돈 한 푼 안 들이고 말이야. 주둥아리를 그걸 가지고 벌어먹고 사는 놈이야. 어? 돈 안 받으려고 해도 할 수 받아야 돼. 어. 그래까지 이제 그림이 그려져.
예.
어.
들어와서 이제 작은 것 안에 큰 게 들어가는 보행봉을 이제 보여주고.
음. 그렇지. 어. 근데 천당극락이 뭔가를 얘기해주고, 어. 우리가 어떻게 건강한, 그 건강 불개신이 되는 법도 얘기해주고, 이? 저놈들은 전혀 말이야, 과학만 아는 놈들, 일자 무식하는 놈들이거든. 영에 대해서는 일자 무식한 놈들이야, 저놈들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이것만 알지 말이야. 뭐, 이치적으로 따져보는 건 한 번도 없는 사람들이.
선생님이 숙제를 내주셔야겠네.
일단 작은 거 안에 큰 게 들어간 도리가 엄청 중요하죠, 그것도.
선생님이 숙제를 강보구한테 그 영흥도에서 일 박 할 때 밥 먹, 저녁밥 먹고 내일 구경할 거에 대해서 한 1시간 정도 딱 설명해 주는 거, 그것을 설명을 할 수 있게끔 공부해가지고 해라.
우리가 여기서 그 전에 다 연마하고 있어. 연마 다 하고 있으면 말이야. 이제 저 바로 그냥 저 사람들이 안 와. 우리 형이상학이 퍼지고 퍼질라 그러면 영어로 일단 그 번역이 돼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어. 그래서 내가 직접은 할 생각은 없고, 내가 그 저 영어로 된 거를 내가 맞는가 틀린가는 알 수 있는 정도로 내 영어 공부를 하고 있어 지금. 어. 내가 쓰지는 못하지만 들으면 이게 맞는 말인가 틀린 말인가 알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정도는 내가 또 있어야 뭐 될 거 아니야. 어. 그 그까지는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고 지금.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한 두세 시간 해야. 어. 그래가지고 이제 딱 와가지고 돈화문에 딱 들어가면서부터 그냥 시작이 돼. 돈화문 들어가는 그 저 계단을 통과해야 돼 전부 다 온 놈들은. 이 계단을 새로 다 만들어 놨더라고. 거기서 보면 왜 계단을 만들었냐고 보더니 거기서 보니까 돈화문 안에 보현봉이 딱 들어있다는 걸 계단에서 보니까 다 보이더라니까. 그게 참 깜짝 놀랐어. 뭐 알고 저랬는가 싶어. 복국을 말이야. 그거 하는 바람에 막 길을 갖다가 무지하게 파고 말이야. 대공사를 벌였어. 그거 하려고. 근데 뭐 우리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이나 전체 인류가 이거 메카인 우리 저 돈화문에 와봐야 된단 말이야. 들어가면서 이 작은 것 안에 큰 것이 들어가는 도리를 탁 알아가지고 우리 동굴 안에 말이야. 두뇌 동굴 안에 천지 만물이 다 들어오는 도리를 여기 와서 딱 얘기해버리면 그만 끝나는 기라.
그게 중요하죠.
어.
그게 중요하면서 그래서 정신이 나다 라고 얘기.
그래 이제 창덕궁이라는 것을 이름을 이제 설명해 주거든. 덕이 창성해야 돼. 인간이 덕이 있어야 된다. 에? 어. 그 지식을, 지식과 정보는 많이 가지고 있는데 덕이 없어, 인간들이. 덕이라는 게 품는 거든.
네.
큰 것을 다 품어대키는 거지. 그게 이제 거기서 위대하고 존엄성이 있는 것인데. 뭐 알기는 알거든. 까마까치처럼 막 그 뭐 깍깍 소리는 많이 하는데 말이야. 뭐 익은 냄새가 안 나거든. 만날 지만 생각하고 말이야. 만날 남한테 이기려고 대들고. 요 좀, 좀 씨라, 좀 씨. 이 좀 씨를 갖다 큰 놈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 과정이 이제 창덕, 덕을 갖다가 있는 인간으로 만든다. 창성할 창자에다가 큰 덕자, 큰 덕을 한다. 우리 형이상학도 배우면은 인간이 커진다. 큰 덕을, 덕이 있는 인간을 만든다. 이 말이거든. 창덕궁이란 게. 아, 이 창덕궁의 그 본전이 어디지?
인정전이죠. 인정전은 어질인자야. 사람인 변에 하나 둘 개 그었어. 그 사람이 뭘 안고 있는 거라?
천지.
천지를 안고 있는 거라. 어. 그게 견성의 소식이거든. 다 말 다, 다 돼 있는 거라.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그 한 거는 여 전부 다 이제 만들어 놨지만은, 그 다음에 겨, 저, 창희, 창경궁이 있지. 창경궁 하면은 경사라고 일이 말이야 끝없이 있는 거라. 그 왜냐면 창덕을 한 놈이 돼야 창경을 하지. 그러니까 그거 통해 있어, 이제. 여기서 일로 들어갈 수 있고 저쪽에서 일로 들어올 게 돼 있어. 서로 통하고 만들어 놨어. 예. 그래 보고 난 다음에 이제 종묘로 가. 종묘란 게 뭐냐 하면은 우리들이 보는 그 관점이 아니야. 왕의 뭐 조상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우리들 인간의 정신을 갖다가 모셔놓은 것이라. 정신을 모신 사당이다 이 말이야. 그게 한일자야. 한일자로 탁 집이 말이야. 백일 미터짜리 한일자가 딱 돼 있는 글이라. 하나라 말이야. 하나. 둘이 아니다 말이야. 남녀라든가 음양이라든가 이? 천지로 구분되어 있는 게 아니다. 선악이라든가 미추로 구분된 게 아니라 말이야. 두루 융합된 그 하나자 하나일자. 이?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거기 가서 보니까 아픈 것도 나아지고, 이? 어, 그런 기적 아닌 기적을 우리가 실제로 체험했어. 이? 그 나도 체험을 했고, 나도 그 전날 무자격 그 일날 때 말이야. 아주 컨디션이 어, 왜 이렇게 나쁜가 싶어가지고 말이야. 이? 그 억지로 참고 갔었는데, 거기 가서 그 북치고 장구치는 소리 말이야. 그 듣고 난 뒤에는 듣다 보니 그냥 나, 나서 버리더라고. 어, 그거 참 희한해서. 예. 그래가지고 아프게 만들어가지고, 야, 여기 어떤 데인 줄 아냐? 나를 깨우쳐 주는 거라. 내가 안 아팠으면 못 깨우쳤어. 안 아픈 놈이 뭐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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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뜻한 걸 모르는 거지. 아파야 그거 가서 나는 걸 알았지. 근데 꼽사리 붙은 그 원덕이가 또, 또 어디서 아파가지고 말이야 찡찡대다가 말이야 그거 앉았다가 눈이 말이야 침침하다고 막 죽다 눈이 바짝거리기 시작하더라고. 그 딴 사람은 모두 원래 건강했으니까 잘 몰라. 우린 둘 다 아팠기 때문에 그 있어 보니까 아이고 이게 나는, 나는 법이 있구나 이걸 아는 거지. 어. 그것도 일종의 하늘의 섭리라. 어. 내가 안 아팠다면 그게 그런 데 있는 줄도 몰라. 안 아프면 뭐, 뭐, 그, 아프게 만들 수 없는 거고, 아픈 놈을 갖다 그거 놔두면 낫게 해야만 아 이거 영험한 곳인지 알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이 천지에 이 저 카나다 출신의 그 유대인 말이야, 그 건축자가 그 유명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 와가지고 최고 탐복하고 왔어. 그러니까 자기 저 손자 며느리까지 다 데려와가지고 십오 년 만에 다시 오고 갔단 말이야. 알아보는 사람이 아주 세계에서 한 명밖에 없어. 우리나라 사람들도 모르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관광상품으로 이제 우리가 팔아먹을 판이라. 에? 여기 어떤 데든지 아니야. 하나일자다. 하나다 말이야. 천지가 하나고, 이? 남녀가 하나고, 이? 음양이 하나다 말이야. 서양과 동양이 하나다 말이야. 이게 우리 정신의 본 기능이다. 여기 더 있으면 자연적으로 치유된다. 알겠죠? 이러면 그렇죠. 뭐 뭐라 할게요? 몰라도 어, 알겠습니다 이러지. 그래가지고 딱 하면 이제 끝나버린 게요. 어. 결국 언제 또 시간 있으면은 에, 우리 공부 끝나고 봄 지나가서 그 요 김포 김포에서 아마 출발하는 배가 있을 거예요 아마. 배를 타고 영도까지 한번 가봅시다. 선상 그것도 유남 한번 안 해봤잖아요.
네.
나도 한 번도 못 타봤어. 아, 옛날 타기 때문에 다 잊어먹었다. 음.